네, 셀트리온 주주님들에 대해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난주 금요일날 지금 매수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왜 매수 관점에서 지금 보고 있는지 또한 계속해서 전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셀트리온은 지금 매수가 가능한 이유가 뭐냐면, 자, 트럼프가 미국에서 이제 저희 나라의 관세 100%를 붙이기로 했잖아요. 100% 매긴다라고 뉴스가 나오고 나서 그 다음부터 우리가 봐야 되는 시점은 뭐냐면, 자, 셀트리온은 일라이릴리 통해서 지금 뭐요? 미국에다가 공장을 하나 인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공장의 절반은 뭐라 그랬죠? 절반은 본인들이 쓰고 셀트리온에서 쓰고, 그 다음에 절반은 임대를 하는 형식으로다가 운영을 할 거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절반에 대한 임대 수익률, 그 다음에 셀트리온 제약회사에서 만드는 그 제약을 통해서 미국에 수출하는 내용에 대해서 관세가 붙지 않으니까 이 부분 또한 플러스 요인이 되기 때문에 지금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뭐하고 있어요? 매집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주가 보시게 되면 이때도 공장 뉴스가 나왔던 게 아마 7월 초였을 거예요. 그죠? 7월 초에 공장 인수에 대한 이슈가 나왔었고, 그리고 주가 반등한 다음에 다시 눌러주는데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 상태에서 저점을 올려주면서 지금 장대 양봉 나오면서 앞에 있는 매물대를 전부 다 매집을 해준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중심가까지 눌리고 나서 다시 한번 바닥에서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윗꼬리 양봉 다는 윗꼬리 양봉 형태가 나왔고, 그 다음에 오늘 또 양봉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셀트리온 같은 게 26일부터 매수 진행을 했고요. 매수 진행을 했을 때 익절 라인은 어딘지 제가 문자를 보내서 익절할 때 또한 익절 라인 타점까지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셀트리온은 어떤 흐름으로 주가가 횡보를 하면서 상승을 시킬 거냐, 그 부분을 또 한번 제가 놓치지 않고 또 여러분들께, 저희 구독자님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앞전 고점을 제가 동그라미 이렇게 쳐놨어요. 동그라미 쳐놓은 이유는 뭐냐면, 이 앞전 고점이라는 게 어떤 고점이냐면 지금 주가가 여태까지 넘어가지 못했던 자리. 그러면 이 앞전 고점의 앞에 라인을 보니까 여기 뭐가 있어요? 매물대가 있네요. 그죠? 그렇다면 지금 셀트리온은 요 앞에 있는 이 매물대를 뭐하고 있다? 아, 소화를 해야 되는구나. 그러면 셀트리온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주가는 한 번 정도 매물대 터치를 했고요. 돌아서 또 한번 매물대 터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자리에서 다시 한번 올라오면서 여기서 흔들고 있죠. 그 다음 한번 터치하고 다시 이런 식으로 넘어갈 확률이 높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 실제 셀트리온은 지금 호재도 있지만 앞전에 있는 매물을 소화해주고 이번에 올라가게 되면 세 번째 소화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한번 주가를 뚫어낼 수 있는 자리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럼 여기 있는 매물 소화하면 여기 위에 매물이 또 있죠. 이걸 한 번에 갈 거냐라고 했을 때 일단 매물이 있기 때문에 한 번에 가긴 힘들고요. 중심가 라인까지 20만 원을 돌파해서 한 번 정도 주가는 추가적으로 상승이 있을 거다라는 관점으로 우리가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 지금도 계속해서 매수 의견 드리고 있고요. 주가 눌러주게 되면 눌림 타점 전저점 라인에서 한번 추가 매수하면 되겠고요.
또 한 번 눌러주게 되면 16만원 구간에서 또 한 번 눌림 타점 잡고 대응을 한다. 그러나 현재 자리에서는 단타, 단기적으로 들어가신 분들 같은 경우 윗꼬리까지는 먹을 수 있는 자리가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수익 관점으로 들어가실 분들 같은 경우 20만원 넘겨줄 거다. 그러나 그 전에 19만원 위에서 지금 매물대 있기 때문에 터치하고 주가 눌러주고 반등할 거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또 한번 작전을 잡고 잘 세우고 대응을 할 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셀트리온은 지금은 이제 쭉쭉쭉 못 가요. 왜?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주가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주가를 고점을 늘리고 저점도 낮추고 고점을 올리고 저점을 높이고 고점을 올리고 저점을 높이면서 이런 식으로 주가는 상승을 시킬 거다라는 관점으로 볼 겁니다. 그러면 중장기적인 분들은 가만히 냅두셔도 되겠지만 단기적인 타점에서 들어가신 분들 같은 경우는 위에서 팔고 아래에서 다시 사고 위에서 팔고 아래에서 다시 사는 전략을 잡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저번 주 금요일부터 매수 관점에서 보내드린 거고요. 익절하는 단기적인 부분에 대해서 어디쯤에서 우리가 익절해야 될지 그 부분도 한번 지금 체크해 볼 건데, 그 전에 여러분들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제가 지금 구독자 10만을 목표로 유튜브 채널 개설을 했는데요. 자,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면서 10만을 모으려고 하니까 여러분들의 구독이 너무나도 저에게는 소중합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두 가지 혜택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 혜택은 이렇게 실력과 상관없이 바닥에서 나오는 신호 검색기 하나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거고요. 그 전에 먼저 제가 오전 8시부터 10시 사이에 저는 장중매매를 합니다. 그래서 장중매매 좋아하시는 분들 있을까봐 장중매매 할 때 제가 아침에 매매하는 매매 종목명, 여기 관심 종목들이거든요. 종목명, 그 다음 매수할 때 매수 타점, 그리고 익절 타점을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 제가 가장 delay가 없는 게 핸드폰 문자입니다. 그래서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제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을 보내드릴 건데, 그러기 위해서 제 핸드폰 번호를 먼저 공개를 했어요. 010-3953-8354가 제 핸드폰 번호입니다. 제 핸드폰 번호로다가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은 구독하셨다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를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답장을 보내드릴 건데, 어떤 식으로 답장을 보내드릴 거냐면, 예를 들면 우리 여기 복귀 차트 한번 볼게요. 복귀 차트 보면 우리기술투자라는 종목을 한번 같이 한번 볼게요. 우리기술투자를 볼 건데, 여기 보시면 우리기술투자 있죠? 오늘 아침에 매매했던 라인을 한번 쭉 보시게 되면 제가 아침에 뭐라고 했냐면 우리기술투자 지금 매수 가능하다라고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그 다음에 우리기술투자 11,200원 매도라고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실질적으로 주가 추세는 5% 이상 수익을 난 걸 볼 수가 있는데요. 4% 이상 났네요. 수익이 4% 이상 났는데 저는 최대한 보수적으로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려요. 왜? 매도하고서라도 주가가 더 상승해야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늦게 보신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그런 거를 체크해 볼 수 있도록, 그래서 최대한 보수적으로 여러분들께 타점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기술투자 지금 매수 가능하다라고 문자 보내드렸고요. 또 우리기술투자 11,200원 매도라고 문자를 보내드려서 4% 이상 수익을 보고 나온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 했냐, 오늘 아침에 또 쿠콘이라는 종목도 매매를 했었네요. 자, 오늘 아침에 또 매매, 쿠콘 종목 매매를 해서 어딨니?
이 쿠콘 종목 매매를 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늘 쿠콘도 네, 최대한 보수적으로 했는데 4% 이상 수익을 보고 나온 거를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제가 아침에 매매하는 매매 종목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을 여러분들께 모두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단순하게 실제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께 제가 빨리 10만 구독자를 빠르게 네, 유치하기 위해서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 거고요. 다른 데 가시면 이렇게 매수 타점, 익절 타점 모두 유료입니다. 월 100만 원 또는 월 200만 원 내셔야지만 무료로 받아볼 수가 있는데요. 저는 지금 저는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보시게 되면 오늘 얘도 4% 이상 수익을 보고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제가 실력만큼은 자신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아침에 제가 매매하는 매매 종목의 매수 종목명, 그다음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을 네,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 위해 잊지 마시고 010-3953-8354번으로 구독하셨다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꼭 남기셔서 모두 수익 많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오늘 네이버 빼놓을 수가 없죠. 네이버도 오늘 매매 아침에 매매 진행을 해서 네이버 같은 경우는 아마 계속 주가 아마 30만 원 넘기면서까지 계속 갈 겁니다. 얘도 오늘 네이버도 3% 정도 수익을 보고 나왔는데요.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계속 매매하신다라고 하시면 눌림에서 계속 매매하신다라고 하면 30만 원까지 끌고 와도 되는 매매 하셔도 될 거예요. 저는 이거 아침에 단기 타점을 들어갔기 때문에 빠르게 3% 정도에서 수익을 보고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저는 여러분들께서 뭐 장중매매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신다라고 하셔가지고 장중매매 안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시면 제 차트에 보시면 이렇게 노란색 신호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신호가 뭐냐면, 자, 신호가 나오면 주가 어떻게 돼요? 반등하는 걸 볼 수가 있죠. 이게 단기적으로 주가가 바닥일 때 단기적으로 주가가 바닥이다라고 알려주는 신호예요. 이 신호가 나오면 주가는 횡보하다가 상승을 하거나 V자로 반등하거나 하락하다가 상승을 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신호 검색기만 있으면 여러분들 실력과 상관없이 신호 나왔을 때 내가 시간만 투자를 하면 한 달이든 두 달이든 또는 짧게는 일주일 시간만 투자하면 주가는 반등을 합니다. 보통 몇 프로 갔는지 볼까요? 자, 신호가 나오고 나서 몇 프로 갔죠? 단기적으로 7%, 네, 중기적으로는 네, 수익 관점에서 50% 갔죠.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지금 단기적으로만 얘는 지금 20% 이상 주가 상승한 걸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있는 셀트리온도 볼게요. 셀트리온도 이렇게 보시게 되면, 자, 얘도 여기 좀 더 확대를 해서 볼게요. 얘도 단기적으로만 주가 신호가 나오고 나서 3%, 셀트리온이 시세 시가총액이 10조가 넘잖아요. 지금 40조짜리인데 10조가 넘어가는 조 단위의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3% 이상 수익 보고 나온다라고 관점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시가총액 한 6천억 미만이다라고 할 때는 시장이 좋을 땐 7%, 시장이 안 좋을 때 5% 이상 수익을 보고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신호가 나오고 바로 V자 반등이 나올 때는 수익률이 적다. 근데 횡보가 나온 상태에서 신호 나오고 횡보하다가 상승하면 수익률, 등락률 좀 높다라는 관점으로 보셨을 때 V자로 반등이 나올 경우에는 3% 이상 수익 보고 나온다. 얘도 마찬가지로 3% 이상 수익 보고 나온다. 얘도 여기 스윙하시게 되면 얘는 10% 정도 수익이 났죠. 그러면 얘도 한 5% 정도 수익 보고 나온다.
이런 관점으로, 왜냐하면 얘는 실력으로 매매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매매하시면 되고, 만약에 코로나처럼 이렇게 매수했는데 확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마이너스 14% 이상 주가 하락했을 때 3분할 매매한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얘같이 시가총액이 10조가 넘어가는 종목들은 마이너스 10% 이상 주가 하락하면 네, 또 추가 매수한다라고 해서 총 3분할 매매로 매매하시게 되면 네, 손실 날 일 없이 수익으로다가 계속해서 진행 가능하시니까 요것도 네, 당연히 100%는 없습니다. 그러나 요것도 요 신호 검색기도 여러분들 쓰시기에 정말 좋으실 거예요. 실력 없으신 분들 아니면 스윙하시거나 아니면 눌린 타점 아니면 직장인분들 매매하실 때 너무 좋을 거니까요. 요런 거 하나 제가 지금 무료로 제공해 드릴게요. 위에 전화번호 있죠. 010-393-8354번으로 여러분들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거는 이벤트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벤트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네, 지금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 순차적으로 문자 지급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 이렇게 답장이 갈 겁니다. 설정하는 방법, 설정값 이렇게 있으니까요. 요거 받으셔가지고 잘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신호검색기는 제가 이벤트 기간에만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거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전화번호 010-393-8354번으로 신호라고 지금 네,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거 300만원짜리요. 300만원짜리 지금 이벤트 기간 한정해갖고 연휴 동안 네, 이번 연휴 끝날 때까지 이벤트 기간 한정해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거 지금 바닥을 잡아주는 신호검색기 이런 거 쓰시는 분 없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는 요거 참 되게 유용하실 거예요. 요거 필요하신 분들 위해 전화번호 010-393-8354 신호라고 보내셔서 받아가시면 되겠고요. 이거는 코스피 또 코스닥 모든 종목에서도 적용이 가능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대표적인 종목 삼성전자 볼 건데요. 삼성전자 차트 가지고 제가 사용법 한번 말씀드리고 갈게요. 지금 일시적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단기적인 바닥, 네, 단기 바닥을 잡아주는 노란색 신호기 별 모양입니다. 자, 노란색 신호가 발생하게 되면 단기적인 바닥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바닥에서부터 네, 6% 상승을 했고요. 자, 이날도 보면 네, 바닥에서부터 네, 12% 상승을 했습니다. 또한 하락장뿐만 아니고 상승장에서도 잘 통하는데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부터 지금 네, 13%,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네, 6%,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네, 4%, 여기서도 보면 단기적으로 5%, 그리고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보면 15%, 17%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보통 2에서 3% 먹고 나온다라는 관점으로 단기 바닥을 잡으시면 되고, 지금 오늘 또 실시간 조회 종목에 보면 펩트론이 뜨는데 펩트론도 보시게 되면 자, 바닥에서 노란색 신호가 나옵니다. 노란색 신호, 노란색 신호, 여기도 노란색 신호가 있죠. 노란색 신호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거의 200% 반등했고요. 여기서도 네, 100% 반등을 했고, 여기서도 지금 70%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이게 보면 또 대성창투, 대성창투도 나오니까 볼게요. 이것도 보시게 되면 자, 대성창투도 어떻게 돼 있냐? 바닥에서 별 표시가 이렇게 나오죠. 별 표시가 나오고 나서 지금 몇 프로 갔냐 보면 단기적으로는 네, 12%, 여기 이렇게 10%, 12%, 네, 9%, 여기서는 여기까지 하면 예를 들면 고점까지 하면 80%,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대형주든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네, 지금 이 노란색 별 표시 요 바닥 잡아주는 신호 검색기를 제가 지금 네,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에게 드릴 거냐면 제 채널 구독과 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드리고 있는데요. 네, 위에 보시면 제 핸드폰 번호로 공개해놨습니다. 010-3953-8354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길게 보내실 필요 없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요 별표 바닥 신호 검색기 지표명이랑 네, 신호 값 두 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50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제 유튜브 페이지에 오시게 되면 홈 동영상 있잖아요. 동영상으로 클릭을 하신 다음에 화면을 쭉 내려보시면 지금 제가 최근에 올린 거 영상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유라클이 눈에 보이는데, 자, 유라클도 보면 요건 제가 기억에 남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이거 볼게요. 언제 제가 유라클을 올렸냐면, 자, 여기 보면 요 돋보기 있죠. 돋보기 유라클 한번 쳐볼게요. 유라클 언제 최초 올린, 유라클 최초 올린 날을 보면 쭉 내려볼게요. 제일 최초에 올렸던 날이 네, 여기 보면 5일 전, 5일 전으로 돼 있네. 5일 전. 요날 뭐라고 했냐면 2배 상승할 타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올린 것도 익절 후에 재매수합니다. 그죠? 그리고 뭐라고 해야 돼요? 2연상 이후 목표가. 제가 이때 영상 올리고 나서 지금 3연상을 갔거든요. 제가 뭐라고 했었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대금이 들어온 양봉부터 횡보를 체크하실 때 주가를 딱 봤더니 뭐야, 바닥에서 이만큼 횡보가 나왔어요. 이렇게 길게 횡보한 애가 요거 가고 끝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이게 납전까지 갑니다. 이 2만원 목표 잡고 대응하셔도 돼요. 강하게 말씀드릴게요. 시장에 나쁘지만 제가 강하게 말씀드릴게요. 2만원 근처, 2만원 여기 이 근처가 17,500원 갑니다. 이거 당연히 매수해야 되는 사인이고 매수해야 되는 타점이에요. 이런 거 쫄아서 못하면 어떤 거 매매하실 거예요? 주가가 이렇게 좋은데? 나 이거 너무 좋은데? 그냥 분석을 안 하고 그냥 오랜 그 시장에서 종목을 본 눈으로만 봐도 너무 좋은데 이거? 응? 이거를 안 한다고? 이게 진짜 개꿀, 욕이 아니라 진짜 개꿀 타점입니다. 개꿀 타점. 분석은 천천히 해드릴게요. 이거 왜 안 해?
이거 물려도 가는 거예요. 이거는 물려도 가야 되는 자리야. 네, 그러면 지금 유라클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유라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가 여기입니다. 여기 요 캔들에서 지금 말씀을 드렸고, 그러고 나서 주가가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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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갭으로 끝났어요. 그래서 삼상을 먹고, 우리는 삼상을 먹고 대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유라클도 이렇게 갔죠. 자, 제 유튜브 채널 다시 오시게 되면 또 뭐가 있냐면 에어레인도 있어도 오늘 좀 강하게 가고 있는데, 에어레인도 지금 보시면 계속해서 제가 갈 거라고 영상 올리고 있죠. 12일 전부터 계속 올렸네요. 12일 전, 그 다음에 4일 전, 8일 전에도 올렸는데 제가 뭐라고 했는지 한번 볼게요. 매집봉의 시가 부근에서 또 뭐예요? 반등이 나옵니다. 그쵸? 그러면 얘 또한 지금 매집봉의 시가 자리, 아까 제가 여기 처음에 네모 그려놨잖아요. 반등존이라고 제가 그려놓은 거예요. 매집봉의 시가 자리는 여기 있죠. 이 자리에서 얘 또한 뭐예요? 반등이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하나 알아두셔야 될 건 뭐냐면 얘 시가 위주가 아니라 두 번째 시가 위주로 보셔야 돼요. 네, 여기까지 보시고, 보시면 4월 1일이죠. 4월 1일 날, 네, 말했던 대로 양봉의 두 번째 양봉이 시가 부근에서 매수 눌림 타점을 잡아놓고, 결론적으로 영상이 기니까 결과적으로 제가 뭐라고 하냐면, 자, 오늘 돌파하면 저는 오늘 매수 사인을 드릴 겁니다. 매수. 네, 여기 이게 나오죠. 오늘 매수 사인 4월 1일 날 매수 사인 드린다라고 해서 지금 어떻게 되는지 또 볼게요. 지금 오늘 날짜로 딱 봤을 때, 자, 오늘 어떻게 되는지 봤냐면 오늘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제가 매수 사인 드렸던 날, 그 다음날 매수하신 분들 여기서 매수하셨고, 그 다음에 반등할 때 상한가로 마감을 해줬다. 자, 다시 유튜브 채널 가서 보시면 에어레인, 그 다음에 또 오늘 또 가고 있는 게 뭐가 있니? 펩트론도 가네. 펩트론 볼게요. 펩트론 영상도 올렸는데, 자, 펩트론도 보면 뭐라 그러죠? 자, 6일 전에도 올리고 4일 전에도 뭐라고 올려요? 펩트론 눌림 타점 개미 터는 중이다, 매수해라. 눌림 타점 지금부터 매집이다, 매수해라. 10일 연속 기간 매수하고 있으니까 이 가격까지 상승한다 라고 하면서 펩트론 또한 계속해서 매수하라고 내용 나오고 있어요. 펩트론 위치 볼까요? 펩트론. 자, 펩트론 볼게요. 자, 펩트론 제가 매수하라고 했던 날짜, 자, 펩트론 6일 전, 4일 전, 여기 보면 4월 3일 목요일이죠. 자, 4월 3일, 4월 3일 목요일이 언제냐? 이날입니다. 이 음봉 때 제가 매수하라고 해서 지금 현재 또 상승하는 걸 또 볼 수가 있죠. 네, 수익이 나게 되면 무조건 익절을 하고 진행을 하게 되는데, 왜 그러냐면 수익이 난 뒤에 재매수를 하더라도 일단 수익이 났다는 건 차트상에 매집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슈팅이 한번 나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연속적인 슈팅이 나올 땐 너무 좋겠지만 혹여 연속적인 슈팅이 아니라 주가가 상승을 하고 횡보를 할 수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눌림이 올 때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테마가 갑자기 시장에서 악재가 터지면서 빠져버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 불확실성 때문에 우리는 주가가 수익이 나면 무조건 익절을 시킵니다. 사람의 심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1,000만 원이란 금액으로 1차 매수가 진행이 됐어요.
근데 내가 10%가 갔단 말이야. 근데 힘이 너무 세서 이게 VI 막 걸리고 갑자기 한 15% 갈 것 같아. 더 갈 것 같아. 그래서 딱 10%에서 팔아야 되는데 안 팔고 들고 있다 갑자기 얘가 11% 또 넘기더니 갑자기 급락을 해버려. 그러면 우리는 수익 비용인 100만 원이라는 이익이 있었는데 요거를 가져가지 못하게 되면서 뭘 써야 되냐면 이제 시간과 비용을 추가적으로 더 쓰게 돼요. 그리고 심리적으로 압박과 불안감이 옵니다. 왜 그러냐? 11% 갔던 게 갑자기 급락하면서 종가에는 마이너스 2% 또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빠져버리면 10% 갔던 기억 때문에 우리는 마이너스 2% 3%에 못 팔다가 계속해서 시간이 지나면 한번 차트상에선 급등을 했던 종목이잖아요. 그러면 심하게 눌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심하게 물린 자리에 뭐예요? 우리는 물타기를 합니다. 분할 매수라고도 하는데 거의 이거는 물려서 타는 거기 때문에 물타기라고 하죠. 그러다 보면 나는 1,000만 원이라는 예수금 플러스 100만 원이라는 이익금을 확정으로 1,100을 찍을 수 있었는데 이 확정 금액은 날아간과 동시에 뭐예요? 마이너스 만약에 10%가 되잖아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요? 추가 1,000만 원을 더 매수를 해서 실질적으로는 1,000만 원 플러스 1,000만 원 해서 2천만 원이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내 예수금은 1,100이라는 예수금이 원래 통장에 있어야 되지만 지금 마이너스 해서 2천만 원 들어가고 마이너스 만약에 5%다 그러면 100만 원이 돼 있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저는 수익이 났을 때는 무조건 익절을 시키고 더 갈 것 같다 그러면 그냥 재매수를 시킵니다. 왜? 재매수라면 일단 내 통장에는 100만 원이라는 수익 금액을 찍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1,000만 원을 다시 들어가서 얘가 5% 빠지더라도 50만 원 손절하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여기 100만 원 수익 보고 50만 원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50만 원이라는 이익이 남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내가 졌다는 게임보다는 아쉽다가 많이 남기 때문에 손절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 매매 타점 잠시 말씀드리면 저는 상승 파동은 엘리어트 1파, 2파, 3파 구간을 좋아하는데요. 물론 4파, 5파 구간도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안정적인 구간은 이렇게 엘리어트 1파 눌림자리부터 엘리어트 3파 눌림자리 혹은 3파에서 4파가 시작되려고 하는 요 딱 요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전한 수익 구간으로 생각을 하면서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박스를 치고 그 다음에 반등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눌러줄 때 이때가 엘리어트 1파, 그리고 반등할 때 엘리어트 2파, 그리고 또 반등할 때가 엘리어트 3파 구간인데요. 이 구간에서 저희가 매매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왜 이 구간에서 매매를 하냐면 상승 전에는 횡보형 박스 구간이 항상 발생하게 되고요. 그 횡보형 박스 구간을 돌파하면서 엘리어트 1파가 나오고 눌러주게 됩니다. 그럼 이 눌림자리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눌림목, 가장 베스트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요. 반등을 할 때가 우리가 말하는 돌파 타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눌러줄 때가 또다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 고점을 넘겨주는 이 자리를 우리는 또 돌파 타점으로 엘리어트 3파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정적으로 파악하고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매매 타점을 보시면 거진 횡보 박스를 돌파할 때 또는 돌파하고 눌림 자리, 그 다음에 눌림 후에 다시 주가가 상승할 때 이런 구간에서 제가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차트로 돌아오면 네, 셀트리온 돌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또 여기 보시면 오늘 윗꼬리 양봉을 남겨주고 그 다음에 오늘 또 양봉을 남겼기 때문에 자, 익절 라인은 당연히 윗꼬리 남겼던 거래대금 터지면서 윗꼬리 남겼던 윗꼬리 라인까지는 저는 바라보려고 합니다. 단기적으로만 본다고 하더라도 지금 여기까지만 3% 이상 나오는 거고요. 우리 만약에 단기가 아니라 내가 중기적이나 또 수익 관점에서 매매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앞전에 제가 이때도 말씀드렸어요. 이 윗꼬리가 나오면서 거래가 터졌다라고 하면 주가는 돌아가더라도 결국은 이 윗꼬리를 터치하러 주가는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주가 반등해주고 눌러주더라도 다시 한번 상승해주면서 여기를 터치해줄 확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가실 분들은 여기서 3% 수익 보고 나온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수익 관점에서 매매하실 분들은 이 위에서 익절하고 나오겠다라는 관점으로 매매 타점 잡고 누려보시면 여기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나는 이 종목을 조금 길게 가져가고 싶다라고 했을 때 뭐 중기가 될 수도 있고 뭐 3개월 아니면 뭐 6개월 정도 들고 갈 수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래요. 앞전에 있는 20만 원을 넘겨서 21만 원 구간까지는 한번 노려보셔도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요게 하나의 매물대 박스거든요. 주가를 매집하고 있는 박스입니다. 여기가 돌파해준다는 건 이 박스권만한 파동이 한 번 더 생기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21만 원, 22만 원 위에 구간까지 한 번 정도 좀 들고 가는 매매도 어떨까라고 한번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좀 차트 설명이 좀 짧았던 것 같은데 그래도 여러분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가 요 횡보하는 기간만 끝나면 돼요. 저점도 저점도 올라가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눌러주고 다시 한번 이렇게 반등해 줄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요새 상당히 눌림 타점으로 좀 고점이라고 느껴질 수 있겠지만 매수하고 눌릴 때 또 매수하고 그러면 다시 반등할 때 또 수익 보면서 요 파동의 크기만큼 갈 수 있기 때문에 중기 또는 스윙 관점에서 매매하신 분들에게는 지금이 고점이다라기보다는 매집해 주는데 언제 돌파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타점이다라는 관점으로 좀 지켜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아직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계시다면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구독해 주신 분들 위에 전화번호 010-393-8354번으로 네, 구독하셨다고 구독 두 글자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남겨주신 분들 바닥에서 나오는 이 신호검색기 대신 이벤트 기간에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신호검색기 필요하신 분들도 이벤트 기간 끝나기 전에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남기셔서 모두 무료일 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393-8354번으로 신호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 이벤트 기간이 끝나면 더 이상 제공해드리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벤트 기간 끝나기 전에 네, 신호 두 글자 보내시고요. 참고로 네, 이거 제가 보내는 거 순차적으로 네, 답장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2주 정도 시간은 좀 걸릴 거예요. 최대한 빨리 받으셔도 제가 좀 너무 바쁘다 보니까 2주 정도 시간 걸리기 때문에 이 신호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은 2주 정도 delay가 있다라는 거, 그 정도만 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또 자주 영상 올릴 테니까요. 영상 꼭 구독해 주시고 꼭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연휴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